강석규 인생의 성년기와 중년기를 이해할 때 이렇게 이해하면 정말 쉬워요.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대한민국이 해방됐을 때 강석규는 서울대학을 갑니다. 그리고 오 년 후에 무슨 사건이 일어나죠?
전쟁.
육이오 전쟁. 그러면은 강석규는 서울대학을 거의 졸업했죠. 이미 졸업했죠. 그리고 서울대를 졸업하자마자 대한민국에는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요.
아이고야.
어, 그런데 <laughs> 아이고야. 그런데 강석규는 어디에 정착하냐면 대전에 정착을 해요. 어, 강석규가 어떤 중년기에 이르러 대학을 졸업하고 육이오가 터졌을 때에 강석규가 왜 대전에 정착했을까요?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첫째는 뭐냐면 어, 고향이 논산이잖아요. 어, 대전은 논산에서 굉장히 가까운 도시예요. 어, 그것이 첫 번째 이유고요. 어, 두 번째 이유는 어, 육이오 때 에, 이 중공군, 북한군이 막 내려오니까 임시정부가 남하하여 어, 대전에 에, 자리를 잡아요. 어, 그러면서 강석규도 어, 대전에 자리를 잡고 이제 뿌리를 어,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 강석규는 어, 인생이 계속 발전하였습니다. 아주 여섯 명이 죽고 여섯 명이 살던 그 가난, 지독한 가난. 에, 그러나 어, 목표를 세웠고 노력하였고 투쟁하여서 주, 초등학교 사 학년까지 가르칠 수 있는 교사 자격증을 얻고, 어, 그 다음에 이종 자격증을 얻어서 어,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가르칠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 어, 가르칠 수 있는 네, 그런 어, 교사 자격증을 얻고, 어, 그리고 서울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대전에 정착하면서 어, 충남대학교 어, 공과대학 교수가 됩니다.
음.
한편으로는 어, 교수 생활을 해요. 어, 그런데 에, 강석규의 가정은 아버지와 어머니, 부친과 모친은 논산에서 대전으로 나와서 대전 변두리에서 고물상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 사진이 있는데요. 이렇게 큰 아주 누렁 소가 나오고요. 달구지를 끌고 있고요. 어, 그리고 각종 고물을 모아서 여기다 모아놓고 또 판매를 하고, 어, 정말 정겨운 사진인데, 어, 마치 이중섭의 이 어떤 서귀포 어, 가는 날, 그런 작품을 연상케 할 만큼 그렇게 아주 정겨운 사진입니다. 오전에는 충남대학교 물리과에서 강의하고 교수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후에 귀가해서는 아버지의 고물상 일을 돕고, 이것이 강석규의 대전에서 삶의 어떤 일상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강석규는 도지사를, 충청남도 도지사를 찾아갑니다. 실험기구를 사주시오. 돈이 없습니다. 도청 안에 빈 건물이 있으니 빌려주시면 거기다가 내가 공장을 세우고, 어, 그리고 거기서 어, 돈을 벌어서 실험기구를 살 테니 나에게 허락해 주시오.
그렇게 하시오. 도지사가 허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충남도청 안에 공간을 마련하고 어, 그 다음에 공장을 세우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전기화학 중에 알루마이트를 만드는 그런 공장이에요. 어, 그때 직원을 열네 명, 열다섯 명까지 선발하여 이 공장을 운영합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공장은요, 강석규의 첫 번째 사업이지만 보기 좋게 실패합니다. 아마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겠지만 강석규는 어 이제 충남대학교에서 교수 생활, 또 대전에서의 어떤 삶, 어 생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어 서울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그럼 세 번째 여행지 서울로 출발해 볼까요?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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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이 거리 출발!
그 명지대학교에는 강석규의 친구 한 분이 있었습니다. 어, 국문학과 김성배 박사입니다. 어, 이분의 소개로 어, 강석규 교수는 명지대학교, 그러니까 서울로 어, 거주를 옮기게 됩니다. 어, 유상근 박사, 유상근 총장에게 그 연구실을 하나 달라고 요청을 해요. 유상근 총장은 강석규 교수에게 방 하나를 내주고 연구를 시작하라고 합니다. 어, 이때 정말 <laughs> 자기 필생의 노력으로 저질탄으로 이천 도씨, 그러니까 섭씨 이천 도씨 이상 고열을 내서 원격 송열하는 그런 난로를 개발하는데 드디어 성공을 해요. 그리고 특허까지 내요. 그럼 이제 떼돈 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실패해요. 왜 그런지 알까요? 그때 전기가 보급되는 거예요. 전기가 무제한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이러한 난로는 사실상 실효성이 없게 돼요. 그러면서 강석규는 사업에 실패합니다. 근데 교수하면 대체 뭔 사업을 이렇게 열심히 했나? 우리가 이제 궁금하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강석규는 이런 식으로 대략 네 번 정도 강석규는 사업을 시도했고 그리고 네 번 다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육십구 년이었습니다. 교육부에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하나를 줘요. 정보를 줘요. 뭐냐면 교육부가 평준화 사업으로 서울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인허가를 쉽게 내준다는 거예요. 그 자네가 가지고 있는 땅에다가 한번 중학교를 설립하고 중학 학교를 운영하면 어때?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강석규는 이제 솔깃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에, 지금까지는 뭐 했어요? 사업을 했잖아요. 어, 공장을 세워서, 어, 사업에 성공하고 돈을 벌리라 했지만 바로 요 순간이 어떤 그 돈 버는 사업으로부터 이 교육으로 강석규의 인생이 전환되는 결정적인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이에요. 아, 그래서, 어, 강석규는 갈현동에 가지고 있는 땅에다가 중학교를 설립하기로, 어, 결심을 하게 됩니다. 어, 그 전에는 교육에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천구백육십구 년 어, 드디어 대성중학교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 대-, 천구백육십구 년은 강석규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결정적인 그 터닝 포인트가 돼요. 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아, 천구백육십구 년 강석규는, 어, 갈현동에 대성중학교를 설립하게 되는데, 아, 이것은 강석규의 생애에 어떤 결정적인, 아, 전환점을 이룩하게 됩니다. 아, 왜냐하면은, 어, 교육자로서, 어, 사업을 하던 인생으로부터 이제 진짜 학교를 설립하여 학교를 운영하는, 에, 그런 주체가 되는 것이잖아요. 어, 그것뿐만 아니라, 어, 강석규의 일생에 어떤 그 일생일대의, 어, 어떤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사람들의, 친구들의 어떤 권유를 듣고, 어, 설-, 중학교를 설립하긴 했지만, 어, 강석규는 돈이 없었습니다. 어, 자금이 충분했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 친구가, 어, 그 당시 대성중학교를 입학했는데 <laughs> 이렇게 뭐 이렇게 뺑뺑이를 돌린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대성중학교가 딱 나왔어요. 대성중학교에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어, 저 입학할 때가 됐는데, 학교를 문 열을 때가 됐는데 이 시멘트 골조만 올라왔지 이 천장도 없어요. 그 정도로 열악했어요. 어, 제 친구 말에 의하면은 이 그러니까 삼월 달이면 얼마나 추울 때예요. 그러니까 이 진흙, 그 갈현동 그 산비탈에 걸어가면은 진흙 속에 발이 빠지는데 발목까지 깊이, 깊숙이 빠졌대요. 어, 그리고 이 교문, 정문에서 벽돌을 나눠준대요. 그럼 이 벽돌을 들고 간대요. 자기들은 학교를 정말 <laughs> 건물을 지으면서 학교를 다녔대요. <laughs> 예, 그렇게 열악했습니다. 보통 문제가 많은 게 아니에요.
어, 그런 면에서 강석규는 갑작스럽게 중학교 설립을 결정하고 시행에 옮겼지만, 그러나 자금력도 충분치 않은 상태에서 각종 모든 분야에서 모든 종류의 문제들이 다 터져나오고, 어, 학교 선생님들을 어떤 다 모아서 어, 교사를 하도록 했지만 선생님들이 또 고소를 하고, 어, 그러면서 강석규의 인생은 정말 사면초가, 어, 그리고 나중에 강석규는 어, 자살 충동을 세 번 느, 어, 느꼈다고 하는데 아마 이때가 가장 심했을 것 같아요. 정말 인생의 패배자가 된 것 같이 어려운 시절을 어, 살게 돼요. 어, 그때 또 한 가지의 갈등이 뭐였냐면은 부부, 가정에서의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박은혜 여사가 종교가 뭐라고요?
기독교.
기독교. 근데 강석규 본인은 뭐냐면 유교예요. 아주 조상 대대로 내려온 아주 보수적인 유교 전통. 그러니까 이 강석규는 이 부인의 종교를 인정을 안 해요. 일요일, 주일이 되어서 부인이 박은혜 여사가, 여사가 교회라도 가려고 하면은 강석규는 막 이제 <laughs> 꼬장을 부리는 거예요. 술상을 차려오라고. 그렇게 해서 교회를 못 가게 만들어요. 이런 어떤 가정 내의 종교 간의 갈등도 굉장히 무시 못할 하나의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강석규는 어떤 인생의 모든 면에서 어떤 뭐랄까요, 그냥 막장에 도달한 거예요. 어, 돌파구를 찾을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시비가 걸리고, 어, 중학교는 막 모든 문제로 가득하고, 어, 그러면서 강석규는 마치 몽유병 환자처럼 여기저기 정처 없이 어, 걸어가고 아무 생각 없이 막 그냥 걸어 다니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 무악재를 넘어서 서대문을 걸어가는데 이 불 켜진 예배당 하나를 발견합니다. 무엇에 이끌렸는지 강석규는 그 예배당으로 들어가요. 어, 그게 이 서대문 순복음 중앙교회였습니다. 어, 그때 마침 목사님의 설교가 막 시작됐었는데요. 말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막 이렇게 설교를 하셨어요. 말이 굉장히 빨라요. 경상도 액센트에. 아주 이 강석규가 듣기에는 대단히 생소한 어떤 기독교적인 용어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알아들으려고만 해도 반밖에 못 알아듣겠어요. 이 정도로 말이 빠르고 어휘는 생소하고 어, 경상도 액센트는 강하고, 어, 그런데도 반밖에 못 알아듣는데 그 반, 알아들을 수 있는 반이 마음에 와 닿았다는 거예요. 왜? 강석규의 인생은 아주 곤고했잖아요. 정말 피곤하고 인생 자체가 막다른 골목에 도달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설교의 말씀이 정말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반밖에 못 알아듣지만. 아, 예배가 끝났습니다. 어, 그냥 강석규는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설교하신 목사님이 강석규에게 찾아옵니다. 강석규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인생이 얼마나 곤고한지, 자기의 인생이 얼마나 막다른 골목에 도달했는지. 그때 설교하신 목사님도 강석규에게 다가와서 자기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천막교회를 개척한 일, 그 다음에 고난의 길을 겪었었던 그런 일. 강석규는 젊은 목사와 자신이 너무나 닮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움을 절실하게 받기 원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다는 어떤 희망적인 말씀을 듣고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그때 강석규는 정말 큰 위로를 받고 큰 은혜를 체험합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올 때는 예배당에 무엇인가에 이끌려서 혼이 빠진 사람처럼 들어갔지만 나올 때는 뭔가 마음속에 큰 위로와 이 뿌듯함을 가득 안고 희망을 안고 나오게 됩니다. 강석규는 정말 이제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막연하지만 새로운 힘을 느끼게 됩니다. 순복음교회, 경상도 액센트, 말이 빠릅니다. 성격도 급합니다. 여러분 누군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느 목사님인지?
아, 조용기 목사님.
맞았습니다. 조용기 목사님입니다. 그때가 몇 년도라고요? 천구백육십구 년 대성중학교를 건립한 해. 강석규의 인생이 이때 완전히 변하는 거예요. 그때 조용기 목사님과 맺은 연이 일평생 가요. 강석규는 단 한 번도 교회를 바꾼 일이 없고요. 강석규는 단 한 번도 담임 목사가 바뀐 적이 없어요. 그때부터 강석규 명예총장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강석규의 가슴 속에 목사님, 세상에서 제일 훌륭하시고 가장 위대하신 목사님은 조용기 목사님 딱 한 분이셨어요. 그러면서 강석규의 집안이 기독교로 완전히 개종하게 되는데 이때가 몇 년도라고요?
육십구 년, 구 년.
천구백육십구 년도, 그 다음에 대성중학교의 설립 시기. 대성중학교가 강석규 인생의 위대한 전환점이었다고 한다면 대성고등학교는 아주 남다른 의미가 별도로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아, 강석규의 도전 가운데 아, 벤처 정신, 이 기독교 벤처 정신이 아주 고스란히 구현된 것이 바로 대성고등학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성중학교를 건립하고 삼 년이 되었을 때 이제 학생들은 졸업하고 나가게 되죠. 강석규는 그게 아까웠어요. 그래서 대성중학교 옆에다가 대성고등학교를 만들어요. 근데 그때 강석규는 아주 굉장히 참신하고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하나를 갖게 됩니다. 아, 강석규는 모험을 하고 싶었어요. 강석규는 정말 도전하고 싶었어요. 어, 강석규는 어떤 새로운 그 뭔가를 이뤄내고 싶었어요. 어, 강석규는 가슴이 떨리고 어, 정말 이 설레이는 꿈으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강석규는 일어나서 어, 전국의 교장, 중학교 교장 선생님들에게 공문을 씁니다. 귀교에 머리가 좋고 공부를 잘하는데 돈이 없어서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못하는 학생들 다 나한테 보내시오. 내가 공납금도 받지 않고 생활비도 받지 않고 이 학생들 장학생으로 다 키워서 훌륭한 인재로 만들어내겠습니다. 강석규는 이때 돈을 택한 게 아니라 어떤 성취를 택한 거예요. 바로 이 돈을 도전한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성취. 그래서 정말 좋은 교육 자원들을 받기로 하는 거예요. 돈을 포기하고. 어, 그러면서 어, 그때 전국으로부터 정말 우수한 어, 인재들이 칠십 명이 몰려와요. 네, 그 중에서 어, 오십 명만 선발하여 하나의 학급으로 받아서 우등, 우등반으로 운영을 합니다. 어, 그러면서 대성고등학교 그 선생님들을 막 엄청 쪼여요. 그러니까 공부 정말 많이 시킵니다. 그러니까 우수한 자원이 왔지. 그 다음에 고등학교 교사 선생님들이 열심으로 가르치지. 예, 그래서 이 서울의 최북단, 예, 갈현동, 어, 그리고 발목이 빠지는 그런 열악한 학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은 열심히 가르치고 학생들은 아주 효율적으로 열심히 공부합니다. 아, 그렇게 해서 어, 대성고등학교는 서울 바닥에서 아주 최단기간 안에 서울대학, 명문대학에 가장 많이 진학하는 그러한 일류학교로 단숨에 발돋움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강석규의 도전이고 강석규의 어떤 성취입니다. 어떤 강석규의 기독교 벤처 정신이 가장 많이 발휘되고 그리고 어떤 효과와 성공을 본 그 사례가 대성고등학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전국의 대성고등학교 출신의 정말 사회의 고위직에 오르거나 아주 성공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와서 후배들을 격려해주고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강석규는 아, 막연하게 대학의 꿈을 가져요. 환갑이 되었을 때입니다. 아, 학생들은 뭐라고 대문을 하냐면요. 어, 강석규 총장님이 전국의 땅을 다 사놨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둑놈 누명을 쓰고 어, 이제 쫓겨다니는 그런 신세가 된 거예요. 어, 아버지요, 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 바로 그때였습니다. 아,